만약 당신의 가장 순수했던 첫사랑과 조국의 운명을 맞바꿔야만 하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이 질문 앞에 십사 세기 고려의 한 어린 공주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그녀의 가슴 시린 첫사랑은 그렇게 시작도 채 해보지 못하고 아스라이 사라져버렸죠. 한 개인의 소박한 행복과 거대한 국가의 안위라는 도저히 양립할 수 없는 딜레마 속에서 어린 소녀가 감당해야 했던 무게는 과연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오늘 우리는 역사의 경랑 속에서 한 소녀가 겪어야 했던 가슴 아픈 선택과 그 이후의 삶을 통해 평범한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깊은 질문과 잔잔한 여운을 던져주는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숭고한 희생의 메시지를 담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것은 아름다운 고려의 궁궐, 한 소녀의 순수했던 시절에서 시작됩니다. 고려의 궁궐은 언제나 고즈넉한 평화로움으로 가득했습니다. 햇살이 쏟아지는 안뜰에서는 어린 공주와 시녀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꽃잎 흩날리는 정원을 거닐고 졸졸 흐르는 시냇물에 손을 담그며 그녀는 여느 또래 소녀들처럼 소박하고 아름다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푸른 산봉우리가 병풍처럼 둘러싸고 맑은 강물이 유유히 흐르는 고향 고려의 풍경은 공주의 마음속에 평화로운 안식처로 자리 잡았을 겁니다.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내던 그녀의 작은 세계는 더없이 순수하고 티없이 맑았죠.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과 함께 어렴풋이 마음속에 피어나던 첫사랑과 같은 설렘은 특정 누군가를 향한 것이라기보다는 어쩌면 이 평화로운 고향과 평범한 일상에 대한 깊은 애착이자 소박하지만 아름다운 삶을 꿈꾸는 소녀의 순수한 감정 그 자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평화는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위태로운 것이었습니다. 궁궐의 높은 담장 너머 고려를 짓누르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으니까요. 바로 대륙을 호령하던 원나라의 강력한 간섭과 끝없이 이어지는 압박이었죠. 국제정세는 마치 폭풍 전야처럼 불안정했고 고려는 그 거대한 파도 속에서 작은 배처럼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원나라 사신의 도착 소식은 궁궐 안에 미묘한 긴장감을 드리웠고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공간마저도 이따금 침묵 속에 잠기게 만들었습니다. 어린 공주는 어쩌면 그 불안정한 공기를 본능적으로 감지했을지도 모릅니다. 순수했던 그녀의 유년 시절은 이처럼 평화로움과 곧 닥쳐올 비극에 대한 미묘한 불안감 사이에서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던 것이죠. 마치 잔잔한 호수에 작은 돌멩이 하나가 던져진 것처럼 평화롭던 공주의 삶에도 파문이 일기 시작한 겁니다. 아직은 희미했지만 그 파문은 점차 거대한 운명의 소용돌이로 변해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녀의 꽃피지 못한 소녀의 봄은 그렇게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었죠. 이 모든 것이 거대한 운명의 서막이었음을 당시의 어린 공주는 알 수 없었을 겁니다. 그녀의 순수했던 꿈과 평범한 삶에 대한 열망은 거대한 역사의 물결 속에서 과연 어떤 형태로 변모하게 될까요? 이제 이 작은 물결이 어떻게 거대한 파도가 되어 한 소녀의 삶을 뒤흔들지 그 피할 수 없는 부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전 회차에서 작은 파문이 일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파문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거대하게 어린 공주의 삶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고려는 거대한 원나라의 그림자 아래에서 숨조차 제대로 쉬기 어려운 상황이었으니까요. 국제정세는 마치 거대한 폭풍의 눈앞에 선 작은 돛단배와 같았고 고려는 그 위태로운 파도 속에서 언제 좌초될지 모르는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원나라의 끊임없는 압박은 단순한 외교적 요구를 넘어 고려의 숨통을 조여오는 위협과 다름없었죠. 조정 대신들은 매일같이 머리를 맞대고 격론을 벌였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깊은 수심만이 가득했습니다. 나라의 존망이 걸린 문제 앞에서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국왕의 근심 또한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원나라는 주변국과의 관계를 공고히 하기 위해 혼인을 통한 동맹을 자주 요구했고, 특히 고려 왕실의 여성을 자신들의 황실로 들이는 것은 단순한 결혼을 넘어 고려를 자신들의 영향력 아래에 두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죠. 고려로서는 이를 거부할 경우 감당할 수 없는 보복이 뒤따를 것이 분명했기에 그 압박은 절박함을 넘어선 공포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어린 공주에게 전해졌습니다. 바로 원나라 황실과의 혼인이 결정되었다는 것이었죠. 아직 세상을 다 알지 못하는 어린 소녀에게 이 결정은 마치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녀의 순수했던 꿈과 평범한 삶에 대한 열망은 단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듯했으니까요. 이제 공주는 감당하기 힘든 딜레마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신이 꿈꾸던 풋풋한 첫사랑의 감정, 정겹던 고향 고려에 대한 깊은 애착, 그리고 여느 소녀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었던 소박한 바람들. 이 모든 개인적인 행복의 조각들이 나라의 안위를 위한 거대한 의무 앞에 너무나도 무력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격렬한 갈등의 폭풍이 휘몰아쳤을 거예요. 과연 한없이 여린 소녀의 어깨에 이토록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하는 것이 옳았던 걸까요? 어머니인 왕비는 눈물로 얼룩진 얼굴로 공주를 마주 앉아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설명했을 겁니다. 어쩌면 그 눈물 속에는 딸의 앞날에 대한 비통함과 함께 한 나라의 어머니로서 감당해야 했던 고뇌가 함께 담겨 있었을지도 모르죠. 공주는 이제 막 피어나려던 꽃봉오리 같은 자신의 삶이 거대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떠나야 할 낯선 땅, 원나라 대도, 대도의 거대한 궁궐을 상상하며 불안에 떨었을 겁니다. 말도 통하지 않는 이국의 땅에서 과연 자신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을 테죠.
밤마다 잠 못 이루며 고향의 정겨운 풍경들을 떠올렸을 거예요. 궁궐 안뜰을 뛰어놀던 기억, 시녀들과 소꿉장난을 하던 유년 시절의 웃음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익숙하고 따뜻했던 고려의 모든 것들이 이제는 아득한 추억으로만 남게 될 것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담는 고향의 풍경은 얼마나 애틋했을까요? 공주의 뒷모습은 평범한 소녀의 꿈과 희망을 뒤로한 채 알 수 없는 운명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비장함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동시에 조국을 위한 숭고한 결단이 담겨 있었죠. 그렇게 한 소녀의 삶은 개인적인 행복 대신 국가의 안위를 선택하는 거대한 희생의 서막을 열게 됩니다. 그녀의 꽃피지 못한 소녀의 봄은 이제 이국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야만 할 운명에 처하게 된 것이죠. 과연 그녀는 낯선 땅에서 어떤 삶을 마주하게 될까? 그녀는 과연 어떤 삶을 마주하게 되었을까요? 고려를 떠나 원나라 대도, 대도로 향하는 길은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을 넘어 한 소녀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고된 여정이었을 겁니다. 낯선 풍경과 언어, 그리고 차가운 시선들 속에서 그녀의 작은 어깨는 조국의 운명이라는 거대한 무게를 짊어져야 했죠. 그렇게 도착한 원나라의 수도는 상상 이상의 웅장함으로 그녀를 압도했지만 동시에 깊은 고독감과 위압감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번화한 거리에는 수많은 인파가 오갔지만 그 어디에서도 그녀의 마음을 기댈 곳은 없었을 테니까요. 어린 공주는 이제 더 이상 자유롭게 웃고 뛰어놀던 고려의 평범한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원나라 황실의 일원이자 고려와 원나라 사이의 복잡한 외교관계를 잇는 살아있는 다리였죠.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그녀를 기다리는 것은 낯선 원나라의 황실 예법과 어려운 언어 학습이었습니다. 고려에서 익숙했던 모든 것들을 지우고 원나라의 문화와 관습을 몸에 익혀야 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마치 뿌리 뽑힌 나무가 새로운 땅에 심겨져 억지로 적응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밤이 깊어지면 그녀는 홀로 창밖의 밤하늘을 응시하며 멀리 떨어진 고려를 그리워했을 겁니다. 고향의 별들도 이국 땅의 별들처럼 똑같이 반짝였을까요? 어쩌면 그녀는 그 별빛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과 지켜내지 못한 첫사랑의 희미한 그림자를 찾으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가슴 속 깊이 묻어둔 순수했던 꿈들은 이제 차가운 현실의 무게에 눌려 점차 희미해져 갔을 테죠. 자신의 이름 대신 원나라 황실에서 정해준 새로운 호칭으로 불리며 그녀는 과거의 자신을 하나씩 지워나가는 상징적인 순간들을 매일같이 경험해야 했을 겁니다. 황제와의 첫 대면은 또 어땠을까요? 어린 공주는 그저 작은 몸으로 거대한 권력의 상징 앞에 서서 조국을 위한 간절한 바람을 담은 채 무거운 침묵을 지켜야 했을 것입니다. 정치적 대화가 오가는 자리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미미했지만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고려의 외교적 입지를 대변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녔을 테죠. 하지만 그 모든 역할 뒤에는 여전히 가족과 고향을 그리워하는 한 소녀의 여리고 아픈 마음이 숨어 있었을 겁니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체념과 슬픔, 그리고 동시에 감당해야 할 운명에 대한 굳은 결의가 교차했을 겁니다. 수많은 날들이 흐르고 그녀는 점차 원나라의 삶에 적응해 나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적응은 결코 쉽거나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 홀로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고통과 인내를 통해 피워낸 강인함의 결과였죠. 그녀의 희생과 존재는 고려에 분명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원나라의 고려 정책은 점차 완화되는 기미를 보였고 외교적인 안정 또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그녀의 개인적인 행복과 맞바꾼 값비싼 대가였죠. 자신이 원나라에 머무는 동안 고향 고려가 평화를 유지하고 백성들이 조금이나마 안녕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그녀를 지탱하는 유일한 희망이었을 겁니다. 그녀는 황궁 깊은 곳에서 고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기쁨과 안도감 속에서도 한편으로는 깊은 슬픔을 느꼈을 테죠. 자신이 잃어버린 모든 것들이 조국의 안녕을 위한 것이었음을 되새기며 그녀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첫사랑의 꿈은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지만 그 빈자리에는 조국에 대한 헌신과 희생이라는 더 큰 의미가 새겨졌습니다. 그녀의 삶은 단순한 비극으로만 기록될 수 없는 숭고한 것이었습니다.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 앞에서 개인의 소박한 행복은 산산조각 났지만 그 파편들은 조국을 지키는 단단한 주춧돌이 되었으니까요. 그녀가 원나라에서 겪어야 했던 모든 고통과 인내는 고려가 조금 더 안정된 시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는 밑거름이 되었을 겁니다. 고려와 원나라 사이의 수많은 외교적 문서와 교류 속에는 이름 없는 한 공주의 눈물과 헌신이 스며들어 있었던 것이죠. 시간이 흘러 나이가 든 공주는 아마도 먼 곳을 응시하며 자신의 지난날을 회상했을 겁니다. 꽃다운 시절 사랑과 행복을 꿈꾸던 순수했던 소녀의 모습은 이제 찾아볼 수 없었겠죠. 하지만 그 자리를 채운 것은 조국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강인하고 고귀한 여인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삶은 역사에 지워지지 않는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개인의 행복을 넘어선 숭고한 희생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남기는지를 말이죠. 우리가 지금 누리는 평범한 삶과 자유로운 선택들이 과거 누군가의 이처럼 거대한 희생 위에서 가능했음을 그녀의 이야기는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고려의 어린 공주가 감당해야 했던 무게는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공동체의 안녕을 위해 개인이 기꺼이 감당해야 했던 혹은 감당해야 할지도 모르는 책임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소중한 것들이 얼마나 귀한지, 그리고 그 귀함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